여기 분뇨처리장. 한마디로 똥이죠, 똥이.
분뇨는 일반적으로 하수 중에 처리 시설을 통하면서 일부 분뇨들은 유기물, 생물로 분해를 하는데, 우리가 화장실의 스물들 처리장으로 들어오면서 일부 유기성 화합물이 이제 안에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발효를 해가지고 하는 곳인데, 분뇨 처리장에서는 다른 것보다 가스가 많이 나와요.
공기 집어넣는 거예요. 공기 순환이 되는 거예요. 밀폐 공간에서.
몸에 유독한 가스들이 많이 배출이 되기 때문에 미생물이 분해하는 과정에, 그래서 이제 거품기를 많이 넣어요. 이건 거품기를 외부에 있는 신선한 공기를 안에다가 계속 아주 강하게 밀어넣는 거거든요. 강한 공기 밀어넣으면서 이렇게 저희가 삽질을 하면 그 안에 있던 발효되면서 가스가 토사 안에 갇혀있던 것들이 팍팍 올라오면 흡입을 하고 공기를 밀어넣기 때문에, 근데 그걸 안 하면 질식사할 위험이 크죠. 안에 들어가서 처리장 안에 흙을 빨러 가는 거거든요. 원래 분뇨 처리장에 흙이 없으면 우리가 일을 할 필요가 없는데, 오수임에도 불구하고 토사들이 오수관을 통해서 처리장으로 들어와요. 흙을 저희가 다 깨끗하게 빨아줘야 분뇨 처리 시설 내에서 처리할 수 있는 공간이 다시 확보가 되겠죠. 네, 그 작업을 하는 겁니다.
Club. The next I was the picture of a fool. But you're so cool. And who needs love when you've got boys with blue eyes? Uh, you're not the one, but at least I'm having fun. I'm calling your phone. You broke my heart, but God, you look good doing it.
그럼 나와요. 오지 말고.
And I know this won't end well, but I guess I'm just
안에 장애물들이 많으니까 이게 마음대로 이게 할 수가 없으니까.
I took a detour into yours, oh, what a big mess. Guess I was just bored of common sense. I can't find it anymore. I took a detour into yours, swear I couldn't be more over you, but it's alright. It's just a detour into yours, swear I'm gonna be more over you in my next life.